저희는 지금 독일에서 마라탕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허그 무알리피를 먹으려고 했는데 폐업했더라고요. 그래서 마라탕으로 대체. 여기입니다. 일단 100g에 2.38유로고요. 그럼 이렇게 볼에다가 담으시면 됩니다. 나는 감자. 음. 나도 알배기 넣어야 돼. 알베이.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니까. <웃음> 그러니까. <웃음> uh... You you want you like it. you can put butter, whatever you want, anything, anything. veggies like anything. Okay. And 숙주. 숙주가요. 아 숙주 많이. 버섯 버섯. 계란 노라이가 있어. 그러니아그 샹골이 괜찮겠다. 음~~ 아우.. <laughs> <laughs> oh, this, this, e more. 오케이 okay. <laughs> 어, 난 팽이버섯 없나? 난 고추 있어 아우 너~~ 그래? 고추 아니야? 어 oh. I don't like I like it 팽이버섯이 없으니까 이 버섯을 넣어야겠네 고기 있다 여기는 고기 칸입니다 음, 맛있어. 어? 음, 너에, 내가 하라나야 나는 일단 맥주 탱이야. This is Google? y e 나없어지 분모자 없냐? 분모자? 없어. 유진이는 17.8이 나왔어요? 저는 1 4 6 k 이 나왔어요 고기는 무게 따로.. 고기 추가 안받고 음. 무게로 잽니다 이제 소스를 만듭니다 저는 땅콩소스 어? 땅콩소스 없어 아안 시원하냐? 많은 한국인들이 다녀왔습니다 어떡해 너 존나 행복해 보여 저 마라탕이에요. <laughs> 짠! 단무지 있으면 좋을 텐데, 없어? 없을 것 같아. 응. 짜잔! 정말. 안 매워. 안 매워? <laughs> <laughs> 고추기름을 더 넣어야되나? 아, 이거 소스 있더만 아이는스파이 <laughs> <laughs> oh, wow. <laughs> <laughs> 나가사키 짬뽕 <laughs> <Almost 웃음> 백탕을 만든 것 <laughs> <laughs>

고 <목소리가> <목소리가> 있던데? 스 이거 이거 소스 있는데. 음, 감자 고기고기 진짜 미친같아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당장은 잘라지질 않네요 이거다 조금 더 매웠으면 좋았을텐데 난딱 좋아 왜? 그거 매웠으면 매웠어, 매웠어. 음 음. 아예 맵질 않아. 음. 그럼? 그래? 너 매운 거잘먹을나 좋아해. 맵잘 먹지는 않고 좋아해. 난 맵질. 이런 도 향신료 향이 별로 안 나서 괜찮은데, 근데 조금 맵지 않아서 먹다 보니까 느끼하긴 해 음~~ ㅋ ㅋ ㅋ ㅋ ㅋ 보여줘야 돼 개큰걸 ㅋㅋㅋㅋㅋㅋ ㅋ ㅋ ㅋ ㅋ 아니? 안돼 ㅋㅋㅋㅋㅋㅋ 배욕 음! 음! 와우 ㅋㅋㅋㅋ 그 넥타이 더 스파이시. 엘리에서 타로티를 시켰습니다. 음... 맛있어. 어... 하루만 제대로 난다. 음. 얼른 부산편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음. listen, She... 지금 저의 왕자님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laughs> 음... 웨스~ 아, 인... 막... 이거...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 아, 어, 괜찮은데? 별로야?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아 근데 진하다 어때? I think he's handsome, I don't know 으흠 mm -hmm. i is, but I... m 음... 음... 멕시코 멕시코? 응 아, no 어때? Okay. No <laughs> No oh, So no Why, why, but why no? I want Leonardo DiCaprio 음 <laughs> <laughs> mm. he doesn't want like man he he she wants like prince okay what about him no he's also not like prince man. like yeah. a london boy. <laughs> london boy london boy london boy london prince. no prince oh come on <laughs> <웃음> 아니, <웃음> 아니 왜 자꾸 아프리카 인스턴트냐고. 려고 t s 아니 딱 보자마자 내가 고, 콩고. 열심인가 봐. 이 왕자님 콩고. 아니면 가나. 얘 <laughs> <야> 너무해. <laughs> 아 존나. <전나 witsta>. 아주 오염 음. 개웃겨. I show you now. Now Prince. Hmm. 음. Kidega? Let's go. e y e a o o u s u r No Prince. No Prince? No Prince. Uh, anyway, he has girlfriend. then w h 자안고자라고 저지롱 따뜻한 거. Uh, Good n i g 여러분 끌잠을 자고 알람을 들었지만 일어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저희는 이빨만 닦고 <laughs> 소세지를 먹으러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겠다. 사실 저희에게 남은 시간은 없었는데. 이 소세지만 먹고 바로 미헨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아, 이파일 봐. 이쪽 <laughs> 어. 뭐야? 와, 아, 진짜. 아이, 아, 좋다. 아, 맞다. 있어? 아니, 아니. 어. 시즌이 안 돼. 자, 이제 유명하다는 <laughs> 할머니 소세지를 찾으러 갑니다. 우와, 야! 귀여워. 오, 오, 꽃집. 맞네, 소세지들 파네. 파네. 할머니 있는 곳. 좋아. 아, LLSE. 뭐 어, 이런, 이런 건가? 할머니 있는데. 다 할머니인가? 모르겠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네 가지를 주문하라 그랬거든. 이거 네 가지 다 100g씩. Can I please have one of like each hundred grams? Uh, uh, all of them. What mm -hmm. difference? Yes, mild. Yes. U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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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t's okay. Yeah. Yes. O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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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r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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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kay. All right. so yes. uh -huh. We can pay like. Yeah. 아닌가? 아닌가 아. <laughs> 니 <아니, 웃음> 아. 각각 100g씩 얼마 나올지 so, yes. 아. Yeah. 아. 10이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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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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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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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예. Yeah, yeah, yeah. 맞아. 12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지? 이러고. 음. 아, 저 근데 저 껍질이 맛있는데. 그래, 뻑뻑 까주시니까. 응. 음. <laughs> 네 가지 종류를다 <준비를 웃음> 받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무슨 맛이야? 약간. 네, 칼방 바 삶은 느낌이짜 음 근데? 응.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먹을게요. 얘가 짜고 나머지가 좀 마일드하네 응 음, 맞아 그래 이게 바삭빠삭 빵을 두 가지로 고를 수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제일 맛없어 보이긴 하는데 존나 건강해 보이거든요 응 음. 그런 맛이야? 그 한국이나 베트남 가면은 음. 아, 국수에 넣어주는 됐는데? 그 볼맛 느낌. 어. 뭔지 알았어. 와, 이번에는? 음. 약간 싼림 응, 음. 맞지, 맞지, 맞지. 이거. 음. 나는 이세개 중에는 얘가 제일 낫다. 제일 진한 거. 아, 쌓여있는 거 말고? 응 음. 이제 이 제일 비싼 걸 먹어볼게요 음. 이게 제일 맛있지? 응 음. 이거 두개 음. 얘는 약간 향신료가 에혀어음안 쌓여져 있는 거 근데 얘는 껍질 안 까져서 좋아 여기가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맛집이래요 할머니 소세지 근데 막 완전 맛있다는 건 아닌데 독일 왔으니까 그냥 한번 정도는 괜찮을 듯 싶은 맛이에요 짠! 굿바이 굿바이 <laughs> 나도 여기 서게